기초생활수급자나 연금수급자 같이 이제 직장이 없는 분들도 개인회생이 가능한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분들은 직장이 없고 생활보조금이나 연금으로 생활하는 거잖아요. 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기초생활수급자는 원칙적으로 회생 진행이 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개인회생은 소득에서 최저생계비를 빼고 남는 돈이 있어야 신청이 가능한데 생활보조금만 가지고는 이 최저생계비를 뺐을 때 남는 돈이 없거든요. 그런데도 꼭 회생을 해야 되겠다 한다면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정규직 말고 다른 아르바이트를 하나 해서 추가 소득을 만들면 됩니다. 이 추가 소득은 금액이 클 필요도 없어서 파트타임 알바로 벌어도 괜찮아요. 생활보조금에다가 이 추가 소득을 합한 금액을 내 소득으로 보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은 소득이 이제 최저생계비보다 올라가가지고 회생 신청이 가능해집니다. 그리고 연금 받는 분들은 직장이 없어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이거는 채무자 회생법에도 된다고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혹시 직장 없다고 개인회생 안 되는 거 아니냐고 오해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공무원들도 퇴직하고 공무원 연금 받는 걸로 회생 신청이 가능해요.